그러면 마지막으로 산불이 일어났을 때 지켜야 할 안전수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산불이 번지며 바람에 딸려오거나 튀어오른 불씨는 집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주변에 물을 뿌려두면 일차적으로 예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집 안으로 들어와 문과 창문을 닫고 불이 붙거나 폭발 위험이 높은 가스통, 유류, 낙엽 등의 가연성 물질을 제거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 야외에서 산불이 주택가로 번지기 시작했다면 산에서 멀리 떨어진 안전한 장소로 대피하는 게 우선입니다. 대피를 하며 이웃집 주민에게 위험 상황을 큰 소리로 알려주고 거동이 불편한 이웃이 있다면 진화대원과 공무원에게 알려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안전한 장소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다면 마지막으로 재난문자나 방송 등 실시간 산불 정보에 집중하여 진화가 되는 것을 기다리면 됩니다.
주말에 아빠랑 등산을 자주 가는데 산에서 산불을 만나면 어떻게 하죠? 거긴 소화기도 없잖아요.
좋은 질문이에요. 그러면 이어서 설명해 볼까요? 산행 중에 산불을 만나게 되면 빠르게 신고부터 해야 해요. 신고 번호는 보통 산 입구나 중간중간 현수막에 붙어 있으니 산행 전 꼭 확인하고 입산하도록 합시다. 만약 산불의 크기가 작다면 나뭇가지 등으로 두드리거나 외투, 흙으로 덮어서 진화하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초기 진화가 불가능할 정도로 산불이 커졌다면 산불의 진행 방향에서 벗어나 산불보다 낮은 장소로 재빠르게 대피합니다. 대피하지 못한 경우에는 바람을 등지고 주변의 가연성 물질들을 전부 제거한 후 낮은 자세로 엎드립니다.
으, 너무 복잡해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럼 더더욱 이런 산불을 방치해서는 안 되겠죠?
맞아요.
그러면 산불 예방을 위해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이야기해 볼까요? 먼저 산불 위험이 높은 통제 지역에는 들어가선 안 돼요. 이런 곳은 산불도 위험하지만 사람이 지나다니지 않는 길이기 때문에 크게 다칠 수도 있어요. 라이터, 담배 등 화기물을 가지고 있거나 담배를 피우면 산불의 위험이 더욱 커진답니다. 허용된 지역 외에 취사와 야영 또한 금지되어 있으니 표지를 잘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산림과 가까운 곳에서 논, 밭두렁 및 쓰레기를 태워 불이 옮겨 붙는 일은 사전에 차단해야 합니다.
이런 예방 방안은 꼭 부모님과 공유하여 산불 예방을 모두가 알 수 있도록 하는 게 좋겠죠?
네.
지금까지 특정 상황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지 배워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너무 복잡하지만 평소에 기억해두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laughs> 연서가 수업을 정말 잘 들었나 보네요. 오늘 배운 내용은 아주 중요한 내용인 만큼 나중에도 잊지 않도록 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